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 속에 있는 진리를 탐구해보는 기독교강요 시간입니다. 어, 사도신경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과 하늘의 정좌하심 십삼 항에서부터 십육 항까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음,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것의 가장 큰 의미는 뭐냐 하면 어, 부활의 어, 증거입니다. 누구의 부활의 증거냐 하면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아니라 우리의 부활의 증거이고 어, 우리의 신앙이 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것입니다. 사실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에게는 아무런 혜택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차피 죽음을 초월하시고 삶과 죽음이 의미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무엇을 우리에게 보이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인간 존재가 과연 어디로 가냐. 너희가 이 땅에서 육신으로 살다가 육신을 만족시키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살다가 죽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얼마나 존귀한 존재로 또 얼마나 어, 죽음에 갇혀있는 존재가 아니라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는 존재로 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것이 얼마나 어, 정말 탁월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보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하는 동안 어, 이 땅이 결코 전부가 아닙니다. 예, 이 세상은 어, 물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그렇지만 이 세상에서 실패하고 이 세상에서 낭망하고 어, 이 세상에서 우리의 능력의 한계 때문에 좌절하고 하겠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열심히 애를 써도 벗어날 수 없는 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타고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어떤 조건도 그렇고 어, 음, 예수님을 믿고 아무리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 그런 문제들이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야 할 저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목사님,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제자들이 증거하죠. 예수님 다시 오셔서 바울에게 알리셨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알리셨습니다. 예수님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도망가고 문 걸어 잠그고 나는 저 사람 모른다고 부인하던 사람들이 어, 얼마 되지 않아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다, 그에게 목숨을 바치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설명해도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제가 어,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예수님 부인하고 도망가고 문 걸어 잠그고 굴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근데 한 달 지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딱 나타나면 그 한 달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거죠. 거기다가 그냥 증거한 것이 아니라 숨어서 몰래 숨어서 다니며 증거한 것이 아닙니다. 제자님들이 예수님 부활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것을 온 천하에 전했고 죽음까지 불사하며 전했습니다. 베드로도 그렇게 순교, 열두 제자들 요한을 빼고 어, 전부 다 그렇게 순교하고 죽었습니다. 왜? 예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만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바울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위 고하, 연령의 그 어, 연령, 지위 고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죽음을 불사하며 뭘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지금도 주님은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의 부활과 하늘의 오르심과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심은 지금도 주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통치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의 삶에 간섭하시고 목자가 되셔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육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우리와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모든 것 속에, 모든 것에 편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네, 부활 자체에 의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는데 인정되셨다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우리에게 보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하시나 안 하시나 아무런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아들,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부활하심으로 아들이신 것을 우리에게 증거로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신성의 증거로 우리를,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부활하신 거죠. 신성의 증거인과 동시에 믿음의 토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또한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그 어, 영적인 삶에 있어서 그것이 헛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예. 자, 십사 항은 하늘에 오르셨다는 건데, 어, 여기 보면 더 좋은, 눈에는 보이지 않으나 더 좋은 방법으로 그들에게 다시 오시겠다 했습니다. 예수님의 하늘에 오르심은 더 오래 살아계셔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시고 하시죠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더 오래 있다고 해서 사람들의 믿음이 나아지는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 살아계실 때도 그 많은 증거를 보이셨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많은 기적을 보여도 사람의 완악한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육신으로 계시면은 편재하실 수 없잖아요. 육신으로 계시면 여기에 계시고 여기에 계신과 동시에 저기에 계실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에 계시면서 동시에 어, 어, 그 나사렛에 계실 수 없고, 예루살렘에 계시면서 동시에 그 갈릴리 호수에 계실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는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눈에는 보이지 않고 육신으로는 오르셨으나 영으로는 그보다 더 나은 그 더 좋은 방법, 영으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겁니다. 다시 오셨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체험적으로 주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는 것입니다. 권위와 권능을 신자들의 축복 가운데 살게 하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육신으로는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신 것이 우리에게 더 큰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신자들과 함께 계시지 않으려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인 권능으로 천지를 주관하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 하신 약속을 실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 계획하심과 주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큰 위로와 권능이 되는 것입니다. 숭엄성의 임재에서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다. 숭엄성의 임재에 의해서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다. 거룩하신 그 하나님의 어, 영광, 그분의 그 임재, 영으로 임재해 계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항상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육신으로는 제자들에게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한다라고 해서 육신으로는 떠나셨지만 영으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죠. 그 주님과 동행하는 방법은 믿음입니다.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영의, 어, 영의 눈으로 보는 거죠. 영의 눈이 뭡니까? 영의 눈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눈을 감고 영적인 눈, 믿음의 눈을 뜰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을 보고 어, 누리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믿음의 눈을 떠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채우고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면 복된 인생이 되는 것. 그래서 성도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죠. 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도 믿음입니다. 예수님 살아계시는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신자가 유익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 모든 피조물이 그의 숭엄성을 우러러보아 경탄하며 지배를 받으며 명령에 복종하며 권능에 순종하게 하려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지금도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신다. 사라진 거나 그의 권능이 실추되거나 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으로서 성자 하나님으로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어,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어, 함께 하시는 거죠. 자, 그리스도의 승천이 우리의 믿음에 주는 혜택, 이것은 어, 다시 열린 천국의 문, 아담에 의해서 닫혔던 천국의 문을 여셨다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는 것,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그리고 항상 우리의 예언자와 중보자로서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중보하신다는 것입니다. 중재, 중재로 우리가 아버지의 보좌 앞에 가까이 가는 길을 준비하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늘 하나님께로 가죠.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늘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 뭐냐면 우리가 아무리 죄 가운데 있고 어, 우리가 아무리 그 부정과 부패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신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다. 내가 너희의 중보자다. 그 약속을 주님께서 버리지 않는다는 의미죠. 내가 너희를 다시 찾아갈 거고, 내가 너희를 다시 세울 거고, 내가 너희를 영원히 버리지 않는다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렇게 우리를 중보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의 힘을 깨달으며 믿음으로 그 힘에 우리의 힘과 능력과 보화와 지옥을 이긴 자랑이 있다. 예수님 살아계셔서 지옥을 이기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자기 백성을 풍성하게 하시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풍성하십니다. 영적 보화를 아낌없이 부어주십니다. 권능을 주입하십니다. 생명을 주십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성결케 하십니다. 이런 모든 은혜들이 선물들이, 은사들이 주님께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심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거죠. 하나님 보좌 우편은 권능의 자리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어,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를 믿음 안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를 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실까? 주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때마다 아, 예수님 오늘도 나를 위해 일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중보하신다 하는 그 강력한 믿음. 아, 주님 오늘도 나를 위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하신다. 내게 힘이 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믿음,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살아가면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실 것이고 그 권능의 힘을 여러분을 위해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교회 건설을 완성하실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이 땅에 없다가 다시 오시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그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다시 새로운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때는 우리가 마, 모든 만물이 주님의 통치를 보고 그 앞에 심판의 주로서 다시 맞아들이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 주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여러분을 위해 중보하십니다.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고 어, 자신의 그 연약함이나 환경에 굴하지 않고 물질의 어, 그 한계에 굴하지 말고 우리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중보하시니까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오늘도 우리를 중보하시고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일하심을 오늘도 굳건한 우리의 믿음으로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담대히 일어나고, 그러므로 오늘도 어, 새로운 마음으로 살고 기도하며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갖고 어, 우리의 연약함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믿음으로 한 발자국 나아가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홍해를 여신 주님 홍해를 여시고 여리고를 무너뜨리신 주님 함께 하시고 골리앗을 무너뜨리신 주님 저들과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